I believe 선생 속을 정말 많이 쓰겠는데 어느 날 갑자기 주님이 저를 만나 주셔서 이렇게 됐습니다. 나는 간증이 오늘도 이어질 줄 믿습니다. 오늘도 나올 줄 믿습니다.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할 일은 뭐다? 기다리자. 다윗이 이 마지막 고백 사울이 얘기하는. 다윗아, 다윗아, 내가 네가 왕이 될 것을 안다. 그 마지막 말을 남기고 길보아 전쟁에서 그의 아들 요나단과 함께 다윗의 인생 속에서 마지막 시험을 통과하는 거지. 한번 예수님께 여러분 마음을 드리고 인생을 한번 드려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한번 가졌으면 좋겠어. of god 자, 우리 케미 여러분 정말 오늘 하얗게 불태웠습니다 오늘뿐만이 아니라 사실 이틀동안 여러분들도 저도 우리 하얗게 불태워서 정말 하나님의 영적인 군사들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함께 결단했던 많은 부분들이 있는데 중요한건 여러분 교회로 또 학교로 돌아가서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 청소년부 무엇보다 살려야 되는 것이 여러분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. 여러분 우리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다. 우리 주 안에서 거하는 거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다. 십자가의 길 걸어가는 거 광야 걸어가는 거 우리 끝까지 함께 걸어가십시다. 저는 확신합니다. 여러분 반드시 그길 걸어갈 것을. 정말 2박 3일 너무 수고했습니다. 정말 멋졌고요. 최고였습니다. 파이팅!